드셔보세요.
네, 스댄이 돈이 된다고 저보고 빼달라 해서 뭐 좀 빼달란 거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. 박스보다는 스댄이 더 돈이 된가 봐요.
위에다 그냥 얹어보지?
에, 짤짤한 거 요 통 안에 넣어야.
여기다 한번. 네. 네.
뭐 스댄이 고물상에서 돈 많이 준가요?
요거?
박스보단 낫죠?
박스보다는 낫지. 근데 요거 고철로밖에 안 들어가.
아,
고철 가격이야.
고철 가격이야?
여기까지.
네, 실어드릴게요.
예. 감사합니다. 안 진들니까 요즘
또 뭐 돈 되는 거 찾아봐야죠. 박스보다는 스댄이. 예. 네, 고철 밖에.
갖다 놓고 와서 뭐 딱 이제 박스 가져가야지.
아, 갖다 놓고 또 박스 가지러 오신답니다.
예. 그리고 요런 가지고 가라고 또.
저 뭐 책도 있는데? 책 같은 거 돈이 안 되나?
책은 이제 박스랑 같이 가져가야지.
아, 박스랑. 아, 이게 용도머리 하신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이따가 또 오신다고, 예. 박스 가지러 오신다고 하시는데, 뭐 돈 되는 거 한번 좀 추려 놓을까요? 아니면 박스라도 모아놓으면 한번 여쭤봤는데, 노력연금 얼마 나오세요? 한 40, 50 나오지 않으세요? 그랬더니 30만원 밖에 안 나온다네요. 그걸로 먹고 살기 힘들다고. 아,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구나. 사회복지사로서 좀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. 그래도 30은 솔직히 너무 한 것 같아서 오직 했으면 박스보다는 스댄이 더 돈이 된다 해서 제가 좀 도와드렸고요. 맞아.
좀 도와드리고 다시 집에 갖다 놓고 오신다 하셨거든요. 조금이라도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 제가 개인 사회복지사지만 그래도 이런 거 좀 그래도 도와드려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예, 처음으로 사회복지사의 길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예.